안녕하세요. 김삿갓공인중개사입니다. 양주시 고읍동에 위치한 식품공장임대입니다. 임대금액은 1,500만원에 월 120만원입니다. 대지면적은 1126이 341평, 건축면적은 192, 2 58평입니다. 건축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이고 주용도는 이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입니다. 사용승인일은 1995년 12월 6일입니다. 현재 식품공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대로변에서 근거리에 좋은 입지에 있습니다. 고읍동 시내 인근에 있으며 옥정신도시도 가깝습니다. 고읍 IC교차로 인근, 고속도로 진입하기 좋은 입지입니다. 부동산 잘 팔리지 않는 물건 저에게 주십시오. 최대한 어떻게 해서라도 일처리해서 빨리 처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기억과 만남을 생각하는 포천대표 김삿갓입니다. 원하시는 매물 열심히 찾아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은 물건 선점하셔서 사업 번창하십시오. 감사합니다.